송사탕 같지 않아 솜사탕주민 <laughs> <laughs> 야, 야, 이거 누가 했어, 했어? 재밌어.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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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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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목소리> 아제 <아니, 제발 때문에. 웃음> 해야지. 아. <아싸>. 어 아. 광증 <laughs> 무 아! 가아 <방정비>. <laughs> 들어갔는데? 3년. 아왜만 <laughs> 오늘 얼굴이에요. 야, 맞아요 언니 괜창이었는데짝짝 아, 근데 나 파마 안 하는 것 같아. 어역 이렇게, 이렇게 하면 좀하 기는 뽀글뽀글해. <laughs> <laughs> 맞아 내가 말했잖아 뒤에만 보글보글한다. 미안해 나는데 내, 내 뒷모습 볼 일이 없. 난 파만 절대 안 해. 이렇게 한 파만 너무 풀려. <laughs> <뾰족>? 나비 아닌가요? <laughs> <뾰족? 웃음> 토 맨날. <어때요>? <laughs> <뾰족>? 나비가루피스 <laughs> 루피 어머님의 루피. 어, 아, 어머님은 아, 우리 엄마데요그 아, 아, 어쩔 수 없죠. <laughs> 하긴 네가 어머님 하면 할머님이 되겠네 너희 어 맞네 오늘 <laughs> 쌍꺼풀의 유흥과 장이중요하고나나쌍풀 없어 나도 얘만 있잖아 <laughs> 아무것도 없어 <없잖아, 진짜. 웃음> 나 진짜 <laughs> 나 진짜 없어 <laughs> 그러니까 나 진짜 선자체 없어 나 그냥 못쌍 약간 다르게 생겼잖아 애초에 쌍꺼풀의 유흥과 나 완전 무쌍이야 진경 무쌍이다 핫생겼어 핫톨? 이번좀 니글니글하게 생겼는데 <laughs> 버터야? 이 응. 귀가 네개야 너? 귀네개좀징그러 내려 아! 귀 여기도 있으니까 귀 여섯 개 여덟 개 줄까? 아, <laughs> 친거아니집 보내주세요 한 교실만 하면 더 친해진다. 집을... 막에... 나원고 예, 예. 없다고? 아, 부럽아 부럽네. 왔는데, 네. 아니? 근데 사실 뭐? 내가 뺐어. 왜? 나허 같아. 편지한대 찍어줘. 이거 쳐주세요. 아야내 옷이다! 왜남한또어또 연기해줘 문 앞에 또 연기해줘, 연기해줘 빨야 진짜 별로다 니가 <laughs> 진짜 한심하게 쳐다본다 한 아, 아까 잘했 아까, 아까 진짜 잘했어 려주 <laughs> <laughs> <목소리> 이 영상 또 무슨 생각들어? 태연아 공부 열심히 해 아, 태연아 공부 열심히 해. 아자자. 태연이가 였구나 <목소리> 보내주면 유튜브, 유튜브 안 올릴게. 거? 안 아이 <목소리> 겨울에?